새삼아. 아우, 예뻐. 야, 너 왜 갔다가 안 간 척하냐? <laughs> 어, 진짜 웃겨. <laughs> 왜 이래? 와, 밀당 쩐다. <laughs> 어, 앞에서 한번 기지개 한번 펴주고. 오. <laughs> 하나도 안 반가운 척하네. 어이없다. <laughs> 어, 이거 봐. <laughs> 엄청 반가워서 막 뛰어갔으면서. 응? 새삼아. 너 뭐야, 츤데레야? 어? 새삼이 거 아니야. 새삼이 건 저기 있어. 이게 새삼이 거야. 새삼이 앉아! 앉아! 아니지, 앉아! 그렇지! <gasps> Good girl! Good girl. 화장실 간다. 방해하지 마라. 어? 없네. 아, 여기 있었어! 새삼이! 새삼이! 새삼아, 나 똥 쌀 거야. 어, 나가네. <laughs> 새삼이가 저희가 새로 사온 장난감을 살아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자꾸 걔랑 싸우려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너무 귀여워서 찍어볼게요. 새삼아, 이거 장난감이야, 장난감. 새삼이. 새삼이.
왜?
새삼아.
나 왜 불렀는데?
새삼아. 어때, 새삼이? 응?
너 왜 이렇게 수염이 많아? 응? <laughs> 왜? 눈썹이 되게 더 길어진 것 같은데? 아마 구름이야.
무슨 일일까?
또 해볼까? 한 번 더 할까?